매화가 이틀 사이에 만개해 버려가지고 이거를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네요. 이렇게 활짝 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정리를 하고 이제 다른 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매화를 이렇게 그려보는 이유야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예전에 이제 이천 년도 초에 그렸던 그 매화를 이렇게 매화를 작게 한번 그려보고 또 딴 식으로 이제 응용을 하고 이제 그러는 과정을 계속 겪어왔는, 거쳐왔는데, 이렇게 해보면은 확실히 달라지는 게 많아요. 일단은 매화 자체의 생태를 이해하게 되고, <clears throat> 또 한편으로는 그 내가 생각했던 어떤 이 멘탈적인 요소를 정리하기가 좀 수월해지죠. 뭐 굉장히 어렵게 접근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은 이 실제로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이렇게 이 작은 거를 하나 그리더라도 뭔가 딴 거하고 연결이 되는 거를 원하거든요, 저는. 왜냐하면 이제 대작을 또 해야 되고 그 대작에 또 하는 의미를 찾아야 되니까, 대작을 하는 그 뭐 진짜 별의별 생각을 다 하면서 결국에는 우주까지도 생각하고 또 옛날 철학자들, 요즘 철학자들 생각까지 이렇게 책도 읽어보게 되고 그러는데, 예전에 우리 조선에서는 가장 매화를 사랑한 사람은, 사랑한 철학자는 퇴계 이황이었어요. 퇴계 이황은 이기 이원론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와 기에 대해 가지고 그 성리학적으로 엄청난 철학을 만드신 또 거학인데, 그분이 매화를 특히 좋아했는데 돌아가실 때 마지막 그 유언이 매화나무에 물 줘라 그랬을 정도니까 그 매화를 끔찍히 아끼시고 또 생각하셨던 거는 정말 누구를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정말. 뭐 그런 연유 때문에 좋아한 건 아니지만 저는 이제 이거 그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절지된 이런 매화, 제가 이제 다랑아리, 다랑아리 시리즈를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 뭐 거의 진짜 이십 년 이상씩 그 다랑아리 시리즈를 하면서 씨름하고 있는데 그 많은 성취를 보긴 봤죠. 저도 그림을 그리면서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다가 주로 대작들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 보면 이 다랑아리 자체는 우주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더군다나 이 그 안에 있는 꽃, 꽂아져 있는 어떤 그 매화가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 하나의 그 섭리란 말이에요. 그 자연적인 그 이치란 말이에요. 이제 그런 거를 놓-, 놓고, 아, 이 두 가지가 상충하는 관계라든가 거기에 사람이 개입돼 있는데 뭐 그런 관계라든가 이런 생각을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이 그림을 그려왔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렇게 작게 그리지만 작게 그린다고 생각이 없는 건 아니죠. 다른 분들도 아마 똑같으실 거예요. 내가 왜 이 그림을 그리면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실은 무턱대고 그리는 것보다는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 게 필요해요. 이 특히 이런 작은 그림들, 정물 이런 거를 우리가 그냥 디피용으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그릴 수도 있지만은 조금 내 자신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면 또 새로운 세계가 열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데, 다행히 이제 그, 그런 생각을 갖다가 조금이라도 이해하시고 뭐 그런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소장품, 소장을 해주시고 뭐 그러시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뭐 이, 이 우주 시리즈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달항아리니까. 근데 달항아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잖아요. 그 제 콜렉터 분 중에서는 지금 유명하신 국립중앙박물관장 뭐 그 선생님은 워낙 뭐 대단한 분이셔가지고 지금 그 콜렉션을 하고 계시는데 내 달항아리 시리즈를 가지고 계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유홍준 선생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듯이 이렇게 내가 혼, 혼자서 힘을, 온갖 힘을 다 했을 때 그 누군가가 또 그 나타난 결과물을 이렇게 좀 눈으로 봐주시고 이러는 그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잠시 제가 이 매화꽃이 폈을 때 좋아하는 이유는 끊임없이 얘를 관찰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얘가 너무 만개해가지고 조금 마무리만 하고 이제 좀 정리를 하는 단계인데요. 여태까지 요거를, 요 그림을 해왔던 그 자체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편집을 지금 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보면서 또 설명드리는 게 나으니까. 하긴 이 보편적인 그 형태의 아름다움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유들이 다 있어요. 청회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칠해놔도 이게 그냥 아주 진하지는 않아요. 말리고 나면은. 이 지금 약간 청회색을 칠하고 있는데 이것도 마르고 나면 뭐, 자, 그래도 충분히 이 붓질을 여러 번 하면은 이제 이 종이가 많이 젖겠죠. 젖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여기 지금 이, 이런, 이런 데가 오염이 된 거야. 살짝 살짝. 근데 뭐 그 정도 오염된 거는 약간 옐로우를 조금 섞어서 청색이 나오도록. 여기도 먼지가 또 있네. 아, 이 먼지. 이 수채화를 이렇게 하려면 이 먼지 때문에, 이거 이 먼지라고 이게. 이 수건에서도 먼지가 올라오니까 붓에서도 있고. 자, 여기는 오염이 아주 심하게 됐네. 이게 테이블에서도 오염이 되지만, 아, 이게 참. 이 돋보기나 안경 쓰면은 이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잘 보여도 탈이야 이제는. 지금 이쪽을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좀 밝게 만들게요. 이 물로 조금씩 닦아주는 겁니다. 제가 닦아주면서 이렇게 좀 닦아주면은 이쪽이 좀 밝게지게, 여기도 이 주변을 조금 밝게. 이게 조금 이따 이제 그림자를 할 때 또 그라데이션을 할 건데, 뭐 그라데이션은 그냥 이렇게 붓으로 닦아내도 되고 그 경계면을 없애도 되는데, 지금은 제가 붓으로 지금 닦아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닦아내면은 굉장히 밝다고. 자, 이쪽 뒤도 좀 닦아주고, 이 배경이 멀리 갈수록 흐려지게끔 여기도 좀 닦아줄게요. 붓을 좀 빤 다음에 닦아주고 쓸어주고, 여기도 지금 적당히 닦아준 다음에 다시 회색을 만들어 가지고 청회색을 써가지고 약간 비리디안도 좀 섞고 그림자를 표시해 줄게요. 좀 더 진해야 되겠다. 어우, 이 털이 또 어디서 빠졌어. 아, 참 이런 거 빠지면 이게 나중에 거기가 이상해지는데 자꾸 빠지네. 좀 밀어내야지 뭐. 이, 이쪽 부분은 붓을 좀 빨아가지고 살짝 그라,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이게 너무 번지면은 안 이뻐. 저는 뭐 이렇게 깨끗이 하는 그것도 좋아해요. 탁색을 써도 배경을 좀 밝게 하기 때문에. 이 먼지가 많아가지고 큰일이네 이거. 왜 이렇게 먼지가 많아졌지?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신경 쓰이네 먼지. 먼지가 너무 많아. 어이, 참나 괴롭네. 자, 이 정도로 배경을 엄청나게 신경 쓰지는 않겠습니다. 이, 아, 이거 참 괴롭구만. 이 상태에서 이 그림자는 이, 이 물체와 가까이 있는 곳이 가장 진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미리 해줘야 된다고. 음.
지금 빛이 양쪽으로 들어오는 그 구도로 지금 제가 잡았거든요. 사실 저 같으면 될 때까지 하는 건데 여러분들 될 때까지 해야죠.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이게 그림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딱 늘면은, 그리고 이 제가 이 그림 그릴 때 항상 그 생각하는 건데 너무 쉽게 빨리 그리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그렇게 쉽게 되는, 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약간 좀 노력이 필요한데 그 노력 중에는 세월이라는 것도 좀 있어야 돼요. 이 바로 그게 효과가 나타나는 거는 이게 남들 거를 보고 그 비슷하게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그게 온전한 자기 것이 아니거든요. 그쵸? 그냥 비슷하게 할 뿐이지. 그 비슷하게 하는 거는 그 생각보다 그 만약에 전시회를 한다거나 뭐, 예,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특징이 없기 때문에 그 경쟁에서 결, 결코 이길 수가 없어요. 더 잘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이 보는 사람 잣대로 판단한다 그래도 원래 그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냥 그 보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가지고 판단을 하고 결국은 이제 뭐 보는 각도가 다 다르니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그 오죽하면 운칠기삼이라고 그러겠어요. 그림 세계도. 이 그림으로 성공하는 사람 보면은 그게 쉽게 그 되는 것 같아도 그게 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 너무 실력만 믿고 요 정도면 되겠지 하면은 그 순간에 이제 그 많은 것을 그 잃게 될 거예요. 그 정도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그 유지가 되고 그렇게 이렇게 하려면은 또 부단히 또 그 어떤 연습도 하고 해야 된다고요. 특히 이제 이 리얼리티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이 잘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또 그 다양하기 때문에 그 눈에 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것도 그거지만 그리고 이 쉽게 그렇게 접근해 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들은 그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그게 무슨 얘기냐면 다른 사람도 많이 하고 있어요. 비슷하게. 그렇기 때문에 독창적으로 이렇게 하려면은 많은 생각과 많은 노력을 하긴 해야 돼요. 뭐 이런 재료도 그러지만 소재 찾는 것부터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자기가 좀 스스로 이렇게 많이 연구를 해야 된다고. 어, 저는 매일 해요, 매일. 매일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걸 알기, 알기 때문에 아주 매일 하고 있습니다. 매일 연습하고, 음악하는 사람도 똑같잖아요. 음악하는 사람도 계속 연습하잖아요. 가수도 마찬가지예요. 제 친구 가수들은 엄청 노력을 많이 합니다. 매일 목 풀고 노래하고 계속 하거든요. 근데 화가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손을 풀지 않으면은, 멈추면은 이거 다시 그 감각을 찾는데 삼 개월은 또 걸려요. 이 그만큼 이 한번 감이 떨어지면은 다시 들어가기가 어렵거든요. 그, 그 제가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 그 감 찾기가 어려워요. 한번 손을 또 떼면은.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해야 되거든요. 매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하는데도 매일 아이디어가 부족하고 매일 그 창의력이 불타는 게 아니고 매일 또 막힌다고. 여기서 조금 하다 보면 또 막히고 저기서 하다 보면 막히고 그래요. 그게 여러 가지가 막히는데, 어, 그 뜻대로 안 될 때도 있지만은 주로 이제 뭐 가만 있어봐요. 여기가, 아, 여기가 약간 좀 이 청보라색으로 해야 되겠네. 여기 꺾어진 부분이 약간 좀 다르네. 음, 뭐 그건 그거고 아무튼 좀 까먹었는데 얘기하다가 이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이 지금 이 병 그림자 그리는 거를 이 사실 요새 그 입시 시험 보는 사람들 보면은 디자인과 학생들 있잖아요. 진짜 잘합니다. 여러분들 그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학원을 계속 돈 주면서 다니고 있잖아요. 그 학생들이. 근데 그 돈도 아깝지만은 거의 목숨 걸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대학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뭔가 그 성과가 있다고.
이게 특히 어디서 그런 걸 많이 볼 수 있냐면은, 이 요즘은 이제 뭐 유튜브고 뭐고 각 학원들 뭐 이런 데서 이렇게 하는 작품들이 가끔씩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많이. 그런 거 보면은 옛날하고 좀 달라졌더라고. 옛날에는 감추고 그거 한번 보려면 어렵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얘기인데, 어, 열심히 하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그, 뭐, 물론 또 그러시는 분이 있을 거야. 열심히만 하면 안 된다 그래 놓고 또 왜 열심히 하라고 그러는 거야? 뭐, <laughs> 그러는데, 음, 아무튼 쉬지 않고 하셔야 된다는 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이 유리병 안에는 빛의 변화가 엄청 많다고요. 그거를 미리 계속 이렇게 만들어 줘야 돼, 흐름을. 그 부드럽게도 만들고, 이 또 더군다나 스푸마토, 아니 스푸마토라기보다는 하여튼 그라데이션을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라데이션을 계속 해주면서 이 경계면을 갖다 계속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이게, 이게 유기적으로 막 이렇게 돌도록 만들어줘야 된다고. 맞나? 내가 한국말도 요새는 어려워. 자, 여기도 그림자를 좀 놓으면서 더 진하게 유리병의 모서리 같은 데를 더 칠해가지고 더 매력 있게 싹 돌아갈 수 있도록, 여기에도 이 액센트를 어느 순간에 어느 곳에다가 탁 쏟을지 미리 딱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이 병도. 이 액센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병에서는. 이 모서리 모서리마다 그 액센트가 적절히 잘 들어가야 이게 아주 세련되게 탁탁 그 끝나거든요. 그런 거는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겠죠. 그냥 이렇게 금방금방 찾아오질 않는다고. 그런 거는 액센트는 놓아봐야 되는 거니까. 그림은 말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해봐야 안다고. 해봐야 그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하고 말로 하면은 계속 안 나오겠죠. 그 느낌이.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속 그 분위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만들어야 된다고. 그래갖고 비록 실패를 하더라도 실패를 하더라도 만들어 봐야 돼요. 만들어 보면은, 아, 내가 어디서 이렇게 하니까 고기가 괜찮아지던데 하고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서 인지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게 이제 자기 것이 돼 가는 거겠죠. 그쵸?
이 뭐, 뭐 제가 말이 앞뒤가 좀 버벅거리지만 그래도 이 그 옆에서 주변에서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 잘 압니다. 아주 그 테크니컬이나 그 스킬들이 좋은 작가들 보면은요, 아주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정말 한치도 그냥 그 쉬지 않고 매일 이렇게 붓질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 더군다나 뭐 사실화 그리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은요, 쉴 새가 없어요. 계속 만져야 된다고. 자, 여기 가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지가 일자로 쫙 뻗는 게 아니고 살짝 웨이브가 있어요. 웨이브가 있는데 일단은 진하게 이제 좀 이쪽은 좀 만들어 주고 나서 생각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뒤에 이제 좀 약간 좀 그 자주색하고 약간 이럴 때 이제 보라를 살짝 살짝 섞어 가지고 이쪽 그 면, 어두운 면하고 이런 걸 만들어 주면은 여기도 좀 어두운 면 쪽은 햇빛을 많이 받았던 곳이라 거기는 약간 좀 자, 자주색하고 그린색하고 세 가지를 섞었어요. 이렇게 해갖고 경계면을 좀 어둡게 해주고 나머지 면은 초록색 계열로 해가지고 같이 붙여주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붙여서 자연스럽게 같이 합해지도록 딱 만들어주고, 여기도 이쪽으로 오는 선이 있네. 음. 칠해서 요 경계면이 바싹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하얀 곳이 많이 남아 있다고 해가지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 정성을 다 해서 그 한 그 작가들 보면은 뭐 그 뭐 테크니컬 뭐 그런 어떤 스킬 이런 걸 떠나서 어떤 그, 그 아우라가 탁 느껴지면서 볼 게 많아지는 거죠. 그런 거는 뭐 파인 아트뿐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공예, 우리나라에는 왜 그걸 이분법으로 나눠 버렸는지는 모르지만 그 학교 갈 때 그렇게 나눠 버리잖아요. 근데 뭐 프랑스도 마찬가지예요. 프랑스도 이분법으로 나눴다고. 이 공예 학교가 따로 있거든.
뭐 그건 할 수 없습니다. 예전에 공예학교를 하나의 기술로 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장인들이 하는 걸 약간 기술적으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예술을 정의할 때 예술은 더 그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정신적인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기술적인 거로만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장인 형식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그 어려움이 처하게 되면은 그, 그리고 많은 사람이 비슷한 작품을 양산하게 되면은 그만, 그만큼 또 이 벌어먹고 살기도 힘들고 하니까 더 어려워지는 거죠. 일단 시간이 필요하니까. 저는 에이아이가 아니잖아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체력이 버티는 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할 것인가는 제 몫이죠, 이제. 자, 여기까지 하고 좀 쉬겠습니다. 지금 오늘 세 시간 이상을 했기 때문에 좀 쉬어야 돼요.